전북특별자치도의 소방관들이 앞으로는 한층 더 균형 잡힌 식사를 할 수 있게 됐습니다. 영양사가 갖춰진 정식 구내식당이 처음 생긴 건데요. 윤지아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전북특별자치도 내 여덟 개 소방서의 구내식당에 영양사가 처음 투입됐습니다. 그동안 예산 때문에 조리 전문 인력을 고용하기 힘들었던 소방서. 이제 영양사와 조리사, 인건비를 전라북도에서 지원받아 구내식당을 운영할 수 있게 된 겁니다.
시간이 늦어지면 저희가 사 먹거나 그렇게 했는데 지금은 이제 영양사분이 계셔가지고 준비를 해주셔서 저희가 출동을 나갔다 와도 따뜻하게 밥을 먹을 수 있습니다.
그동안 매달 십사만 원을 내고 자체적으로 구내식당을 운영해온 소방대원들. 조금씩 모은 돈으로 급식실과 조리실은 겨우 갖췄지만 영양사까지 초빙하기에는 금전적 부담이 컸습니다.
밥이 맛있어야지 저희도 이제 기대하면서 일을 하거나 이제 하잖아요. 근데 확실히 밥이, 밥이 좀 품질이 떨어질 때보다는 점심시간이 기다리면서 좀 이제 행복해지는 시간이 있기 때문에.
한 끼 식사의 단가는 팔천이백팔십 원, 전에는 오천 원대 초반이었습니다. 매달 내는 돈은 같지만 이제 영양사의 식단 구성 아래 균형 잡힌 식사를 할 수 있고 식사의 질도 크게 개선됐습니다. 전북특별자치도는 이른 시일 내에 나머지 일곱 개 소방서에도 이런 구내식당을 마련할 계획입니다.
이번에 여덟 개 소방관서에 일차적으로 어, 실시를 했습니다마는 앞으로 그 대상을 확대시켜 나가서 전국에는 모든 소방관서에 영양사들이 배치되어서.
이번 급식 환경 개선은 전북 소방의 중요한 변곡점이 될 것으로 보입니다. 앞으로 소방대원들이 더 나은 환경에서 근무할 수 있도록 정부와 지자체의 지속적인 관심과 노력이 필요해 보입니다. YTN 윤지아입니다.